하지만 그 순간 교차로에서 옆으로 통과하는 트럭을 뒤늦게 발견하게 되고 오토바이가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코난은 빠르게 보드에 타서 부상을 면하였지만 부상을 당한 핫토리는 코난에게 빨리 키드를 쫓아가라고 말합니다. 코난은 주변 사람들에게 구급차를 부탁하고 다시 키드를 쫓아가게 됩니다. 그때 유유히 날아가는 키드를 노리는 저격수가 등장하고 키드의 오른쪽 눈을 향해 총을 발사합니다. 총알은 키드의 오른쪽 모노클에 명중하게 되고 충격에 추락하게 됩니다. 그때 코난이 어둠 속에서 저격수를 발견하지만 아직 상황을 몰랐기 때문에 키드를 계속 쫓아가게 되고 바닷가 근처에서 떨어진 에그와 상처 입은 비둘기 그리고 키드의 모노클을 발견합니다. 코난은 키드가 바다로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하고 경찰은 많은 인력을 동원해 수색했지만 결국 키드를 발견하진 못합니다.